안녕하십니까, BY 주팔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원소 대 원소, 원소끼리 한번 합성을 해볼 건데요. 자, 빛의 원소, 원소끼리 과연 어떤 영웅이 정말 궁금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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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챔셀러가 걸렸네요. 소리를 키고 있어요. 승리를 쟁취하라. 챔셀러라는 적이 있지만 어쨌든 걸렸으니까. 아니, 아무리 오늘 선택권 받았는데 뭐 강화해 넣으면 되니까. 누구 강화해 넣어야지? 지금 좀 5강 많이 찍었는데 옆은 그런 거 드럽게 안 되고, 일단 5성은
승리를 쟁취하라.
승리를 쟁취하라. 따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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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
훌륭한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.
뭐죠? 돈. 아, 따가! 얘는 일단은 레벨이를 찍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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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이게 당최 당최 당최. 제가 지금 닉네임이 윤찐학바작입니다. <laughs> 좀 이상하죠? 인정 각이고 엿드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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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. 자, 오늘은 방송은 여기서 쿠키가 걸리면 빠이염.
승리를 쟁취하라.
승리를 쟁취하라. 아, 방송은 빠이예요.
승리를 쟁취하라.
과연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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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방송 끝이 아니네요. 승리를 쟁취하라. 승리를 쟁취하라.
승리를 쟁취하라.
쿠키가 나올까요? 아리가 나올까요? 쿠키가 나올까요? 전화 왔다. 빠밤. 빠밤. 쿠키 나세요. 빠이염.